안녕하세요. 박 대표의 3분 특강입니다. 얼굴의 색에 이어서 2편입니다. 얼굴에 진흙색이 나타날 때는 좋지 않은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. 이 진흙색이 나타날 때는 굉장히 어려움을 당한 뒤에 또는 집의 상속자로서 큰 손실을 입은 다음에 이 진흙색이 얼굴에 드러나게 됩니다. 이런 색, 혈색은 처음에는 더러운 색으로 이제 시작되어 나중에는 진흙색이 되는데요. 운기가 강한 사람은 진흙색으로 가지 않고 그냥 약간 좋지 않은 색깔로 끝나기도 합니다. 좀 이렇게 약간 칙칙한 색깔이나 진흙색은 우리는 잘 살펴야 되는데요. 다만 이 혈색은 항상 있는 얼굴색이 아니라 당시의 흉에 의해서, 당시에 좋지 않은 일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어린 아이일지라도 양면의 혈색이 좋아집니다. 큰아들이 될 때는 양면의 색이 좋아지는데요. 비록 그 집의 주인일지라도 주인이 되지 않을 때는 반드시 양면의 혈색이 나쁘게 됩니다. 양면이란 얼굴의 정면입니다. 정면이고 세상을 상징합니다. 우리가 보는 정면은 사회성을 이야기하고 옆에서 보면 그 사람의 내적 생활, 즉 사생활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얼굴을 볼 때는 양면의 얼굴은 혈색이 나쁘면은 어린 아이더라도, 그 아이라도 어떻게 집의 주인이 될 수 없을 때는 얼굴의 정면의 혈색이, 주인이 될 때는 얼굴의 정면의 혈색이 좋아집니다. 반대로 그 집의 주인이라도 집의 주인이 되지 않으면, 정작 주인이 되지 않으면 정면의 혈색은 자연스럽게 나쁘게 됩니다. 즉 이런 색깔이 언제 드러나냐면 부인한테 구박받을 때, 내가 능력이 없을 때, 자녀의 눈치를 볼 때 얼굴 색깔이 안 좋아집니다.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얼굴의 색깔은 귀하고 천하고에 얽매이지 말고 이러한 관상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. 얼굴을 잠시 보고 있어도 전혀 냉하다는 느낌이 없는 사람은 마음도 강하고 운도 강할 때 그렇습니다. 얼굴이 냉하게 보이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냉하다는 느낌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발전하고 앞으로 사람들에게 중용됩니다. 또 얼굴을 살피기 시작했을 때는 좋게 보여도 살펴본 뒤에 왠지 모르게 차게 보이는, 즉 냉정하게 보이는, 또 냉하게 보이는 사람은 실제 마음이 약하고요. 끈기가 부족하여 발전하기가 어렵습니다. 또 마음은 강하지만 신체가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얼굴의 정면의 혈색을 잠시만 살펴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잠시만 살펴보면 자연스럽게 약하게 보입니다. 그렇지만 정신이 있어 마음이 약해도 마음속에 즐거움이 있을 때는 얼굴색이 좋고 보고 있으면 냉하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. 그 얼굴을 보면 냉하냐 냉하지 않냐를 느끼게 됩니다. 여러분들도. 반대로 이 정신이 좀 약할 때는 마음이 강한 상태를 닮았지만 마치 성곽은 되게 견고한데 주군이 없는, 장군이 없는 성과 같이 이렇게 좀 허무하고 허술한 부분도 보이기도 합니다. 얼굴에 청색의 기운이 덮고 있을 때는, 푸른색의 얼굴이 덮고 있을 때는 반드시 문제거리가 발생하는데요. 얼굴이 약간 새파란 것처럼 보입니다. 청색의 기운이라고 하지만 가장 안 좋은 색이죠. 여기서 청색 기운이라는 것은 쉽게 살펴볼 수 있는 게 간 기능이 강하고 기운이 뜬 것처럼 된 사람도 얼굴이 새파랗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는 잘 살펴봐야 됩니다. 그래서 남녀 모두 보는 법은 같습니다. 푸른색은 간 기능과 연관이 있다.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은 3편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고맙습니다.